자, 솔라나가 이번에 강한 이 상승과 이 하락을 보여주면서 좀 강한 변동을 좀 보여줬었죠. 우선 직전 바닥 자리에서 이 지지 구간에서 상승이 나왔을 때 상승분의 대략 3분의 2 정도를 빠르게 반납을 한 상황인데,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하락이 나왔던, 조정이 나왔던 가장 큰 이유는 12월 10일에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금리가 인하가 돼야지 이제 가격 상승에 도움을 줄 수 있는데, 이 금리 인하를 방해하는 지표 발표들이 좀 나왔어요. 뭐 실업수당 청구 건수라던가 PCE 물가지수 등등 이런 두 가지 좀 안 좋은 지표 발표가 나오면서 금리 인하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단기적인 공포감 때문에 조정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좀 더 자세한 정보나 뭐 대응 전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한 공유방에서 매일 이렇게 오픈을 해놓고 실시간으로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이제 들어오신 다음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이번에 금리 결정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 확률이 이미 93%입니다. 당장 이 지표가 안 좋게 나온 건 사실이었기 때문에 비춰지는 걸로는 이제 공포를 조성하면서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었겠죠. 하지만 결국에는 이 금리 인하 기정사실화가 되었다. 가격을 다시 한번 상승시켜 줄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솔라나는 제가 오늘 우리 물려 계신 홀더분들을 위한 대응 전략부터 추가적인 매수 매도 구간까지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우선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하락 이후에 21만 5천원에서 18만원대까지 박스권 자리로 횡보를 하고 있죠. 이 자리가 뭐예요, 여러분들? 바닥 자리다라고 감히 말씀드릴게요. 21만 5천원짜리 있죠. 박스권 상단부. 자, 이 자리 돌파 나오면 단기간 내 25만원대 라인까지는 빠른 상승이 나올 거고요. 25만원 돌파 시에는 다시 한번 연말 혹은 연초까지 30만원 초반대까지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코인 시즌이 종료됐다라고 뭐 많이들 얘기를 하지만 오히려 이런 자리가 이제는 또 매수 자리가 생긴 거예요. 이제부터 이제 좀 천천히 매집을 하시면 될 것 같다. 바닥 구간에서 물량을 확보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시즌이고, 현재 가격이 이제 20만원 구간까지 올라온 모습인데, 제가 이전 바닥 자리 있죠. 19만원, 18만원대 갔을 때, 제가 18만원대 갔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12월 2일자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거든요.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매수가 19만원 이하로 1차적인 매집 자리 말씀드렸어요. 당연히 뭐 19만원이 아니라 이제 20만원 부근까지 올라와 있으니까 아직까지 리스크는 없다. 손해는 없죠. 바닥 구간에서 물량을 최대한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 제가 이번에 메이저 종목들을 수시로 뭐 타점도 말씀드릴 거고 대응 전략 뭐 영상들도 매일 올려드릴 건데, 현재 제 업비트 계좌 보시면 비트코인을 포함한 이 메이저 4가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래전부터 이제 종목을 갖고 있고 홀딩을 했기 때문에 이번 매집 구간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릴 때 저 같은 경우에는 매집을 하지 않았고, 반대로 에이다나 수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자리에서 저 같은 경우도 매집을 했습니다. 뭐 현재 7%, 15%가량 수익이 나와주고 있고, 뿐만 아니라 최근 이틀 동안 좀 강한 상승을 보여줬던 두두즈 같은 경우에는 45%가량의 이 급등 자리가 한번 나왔었는데 12월 6일자 제가 이틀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오전에 말씀드렸습니다. 매수가 6.5원, 매도가 8.9원. 이번에 한 9.3원대까지 이제 급등이 나오면서 매도 라인은 현재 긁고 내려왔죠. 최근 거래 내역 보시다시피 두둘즈 같은 경우에 6.5원에서 매수했고 8.9원에서 저도 정확하게 전량 매도 진행했습니다. 39% 정도가량의 수익률이 나왔고 시간 자체도 제가 말씀드렸던 시간대 정확하게 저도 매수 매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직접 매수 매도를 진행하면서 뒤늦게 영상을 보시거나 바쁜 업무로 인해서 타점을 놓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이렇게 타점들 뿐만 아니라 대응 전략들까지 어떠한 조건 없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보시면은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이 설문지 링크가 하나씩 있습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이렇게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 링크가 하나 나오는데, 저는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실 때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입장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참여하실 때 어떤 종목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는지 적어주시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 좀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번호 입력 시 여러분들 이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 공유방 입장 링크까지 이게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현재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좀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 있죠. 자, 그런 홀더분들은 이번에 20만원짜리에서 지속적으로 저항받고 있거든요. 이 자리 돌파 나오고 뭐 해줘야 된다? 눌림목 반등 만들어줄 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추천드리고 있고, 또한 이번에 다시 한번 20만원짜리에서 저항을 받고 내려온다 그러면 어떡해요? 직전 지지 구간인 19만 6천원, 7천원짜리 보시면 되겠죠. 자, 이 자리 지켜주고 반등 나오면 매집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 자리 이탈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19만 3천원짜리까지 기다리세요. 원래 매물대 자리가 19만 3천원짜리였으니까 이 자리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지지 반등 나올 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추천드리고 있고, 이제 좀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어느 자리까지 보시면 되냐? 우선 가장 중요한 건 21만 5천원짜리 돌파해주느냐 못해주느냐. 돌파해줬다라는 가정으로 말씀드리자면 돌파 이후에 24만 5천원에서 25만 5천원 이 박스권 자리까지는 단기간에 빠른 상승 나올 겁니다. 여기서 이제 저항받으면 익절하시면 되고요. 저항이 아니라 추가적인 이제 돌파, 추가적인 상승으로 인해서 돌파가 나오면 27만 5천원까지 뭐 매도라인 상향 조정하고 27만 5천원 직전 매물대 자리 돌파 시에는 30만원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그냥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 뭐 1차 매물대 라인도 지금 돌파해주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제가 솔라나 매일 영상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대응을 해 나가도록 할 거고요. 우선 21만 5천원 돌파 기준으로는 이제 24만 5천원, 25만 5천원 박스권 자리를 바라보자. 그리고 매도 라인은 언제든지 변동될 수 있다라는 부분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거래 대금이 늘어줘야 돼요. 현재 뭐 280억이 좀 안 되죠. 거래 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공 하나 더 붙이세요. 이 최소 2,800억. 최소값입니다, 여러분들. 최소값이고 불장 온다 그러면 1조, 2조 원 그냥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수급이 아직 들어오지 않아요. 거래 대금도 굉장히 약하고, 그런데 지금 지지라인을 지켜주면서 박스권 횡보하고 가격을 상승시켜줄 수 있는 재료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죠. 우리는 여기서 바닥권에서 최대한 물량을 확보해야 되는 시즌이다, 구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직접 매수 매도를 진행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이 타점들 대응 전략들 어떠한 조건 없이 말씀을 드리고 있고, 지금 시장 자체가 완전히 상승으로 추세가 전환이 된다면 이번이 바닥 구간에서의 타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말씀드렸다시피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있는 이 설문지 링크 터치해 보시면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가 하나 나오는데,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제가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참여를 하시면 되는데, 어떤 종목을 보셨는지 적어주신 다음 말씀드렸다시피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는 좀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참여가 완료가 되는데, 제가 확인되는 즉시 순차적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참여하시면 되고요. 솔라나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20만원 돌파 이후에 눌림목 반등 만들어줄 때 혹은 조정이 나온다면 19만 6천원 혹은 19만 3천원 이 자리에서 지지 반등 나올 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 우선적으로는 24만 5천원에서 25만 5천원 자리까지 좀 바라봅시다. 추후 대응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매일 영상 올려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드렸다시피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